자, GDR 플러스 사용 방법 설명드릴게요. 자, 첫 번째 13번 타석 배정되었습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자, 골프존 아이디가 있으신 분들은 아이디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되고, 없으시면 비회원 입력하시면 되세요. 자, 성별 눌리시고 확인 눌리시고.
게스트님 환영합니다. 주의사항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메인 화면에 이렇게 뜨시는데 왼쪽에 보시면 드라이빙 센터, 연습 라운드, 필드 연습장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본인 채를 연습하시려면 드라이빙 센터 클릭하시고 입장 눌리시면 되시고, 그리고 내가 9홀을 실전 연습을 하고 싶다면 필드 연습장을 들어가서 입장을 눌리시면 되세요. 자, 먼저 드라이빙 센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로딩 중입니다. 스윙 and 샷 연습을 시작합니다.
자, 화면에 보시면 드라이브라고 있죠. 드라이브를 클릭을 하시면 내가 드라이브 연습장을 연습을 할 수가 있으시고, 자, 우드부터 아이언을 연습하실 때는 클릭을 다 일일이 해주셔야 자기 채마다 센스가 감지가 되세요. 이렇게 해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어프로치 홀컵 연습을 시작합니다.
자, 어프로치 하실 때는 피칭부터 러브 웨지까지 눌리시면 되시는데, 거리 조절은 밑에 보시면 거리 선택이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를 선택해 주세요.
그래서 20부터 130까지. 여기 조금 번거로우시면 하단에 보시면 화살표 방향을 눌리시면 130m까지 자유자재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여기까지 하시고 연습은 개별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모드로 들어가실 때 모드 선택 메뉴 빨간 거 누르시면 되고, 자, 연습이 조금 되었다고 판단이 되시면
로딩 중입니다.
다시 메인 화면 들어가셔서 실전 연습으로 가서 니어핀 연습으로 해서 구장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골프존 플러스, 그러니까 GDR 플러스의 실전 감각을 익힐 수 있는, 그러니까 샷 메이킹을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로딩 중입니다.
자, 화면에 이제 나오죠.
니어 핀 연습을 시작합니다.
자, 골프존 파운티 화랑 1번 코스에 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내가 위치 선정을 하셔서 여기 보시면 GPS가 보입니다.
원하는 위치를 선택해 주세요.
GPS. 자, 골프장 안에 내가 지금 있다고 생각하시고 내가 원하는 거리에서 클릭을 하시고 샷을 해서 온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선택 영역이 아닙니다. 다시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이 확인 누르시면 되고, 자, 여기에는 또 어떤 옵션이 있냐면 핀 위치가 이렇게 다양하게 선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좌핀, 우핀, 앞핀, 그리고 확인 누르시고, 자, 여기서 내가 또 좀 더 샷 메이킹을 하고 싶다. 바람 세기를 강하게, 바람 방향을 뭐 훅바람, 슬라이스 바람, 뭐 앞바람, 뒷바람, 내가 원하는 바람을 선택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샷 메이킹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GDR 플러스 이용 방법입니다.